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꿀벌총각입니다. 어, 어디든지 꿀벌총각은 어디든지 가서 어, 달려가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프로호루, 인천에 있는 프로호루에 와서 어, 제 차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예, 프로호루에 와 있습니다. 예, 제가 이게 뭐 호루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호루도 하면서 이걸 이제 저는 그 캠핑용으로 지금 그 호루를 하려고 이렇게 와 찾아왔습니다. 근데 사실상 캠핑 호루로 이렇게 하면 뭐 일반적으로 어 그러는데요. 이렇게 제가 여러모로 알아봤는데 어 굉장히 여기서 잘합니다. 그래서 소문 듣고 여기 저는 전라북도 익산에 살고 있는데 여기 지금 인천 프로호루에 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좀 다른 데하고 좀 틀려요, 장착하는 게. 그래서 어, 호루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캠핑용으로 쓸 수 있는 어, 어, 전용 호루, 그 다음에 피고 싶을 때 피고 접고 싶을 때 접을 수 있는 그렇게 예, 접이식 호루를 지금 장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우리 기사님이, 아, 이렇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선학입니다.
이선학 씨?
예, 예.
아이고, 좀 예쁘게 좀 잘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차이가 뭔 거니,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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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그래서 요, 요 호루가 장착하면 일반적으로는 안쪽으로 이렇게 적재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호루가 접혀갖고 앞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반 그 이제 짐을 싣고 어, 실을 때도 전혀 지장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전용 호루가 되겠습니다. 저도 전에 그 캠핑카를 하나 샀었는데요. 예, 반납을 했어요. 예, 캠핑카 있으면은 물론 뭐, 어, 잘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럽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할 때 펴서 캠핑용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음, 비 안 맞게 호루로, 차량용 호루로도 사용하고, 놀러 갈 때는 여기서 쫙 펴놓고 음, 어, 캠핑, 음, 캠핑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양봉하면서, 양봉하면서도 이런 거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양봉하면서도 어, 캠핑, 캠핑용으로 쓰고, 그 다음에, 어, 양봉 이렇게 가지고, 어, 뭐 이동할 때 전혀 안 걸리니까요. 예. 뭐 필요할 때 쓰면 이렇게 좋겠습니다.
예. 선생님 이 단 리프트요. 이 단 리프트요. 이 단, 이 단이요. 예. 일 톤 이 단 리프트.
여기 지금 회사가 몇 년, 몇 년 됐죠? 이거 만들어서 판 지가?
한 십 년 정도 됐어요.
십 년? 아, 아, 십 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잘 유튜브에 안 걸려. <laughs> 제, 이게, 음. 하여간 제가, 어, 홍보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달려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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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프로호루에 와서 지금 장착하는 걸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와서 장착하시면은 이미 뭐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어, 차량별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오시가, 오시기만 하면 장착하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립니까? 네, 한 시간. 네?
거의 다 끝나가요.
아이고, 그래요? 삼십, 삼십 분. 예, 여기 또 인심 좋게 또, 예, 음, 때때 왔더니 이렇게 또 식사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음, 해주셔서 밥까지 잘 먹었습니다.
아, 어, 이게 찍으려고 그런 건 아닌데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
자, 여기 이 단이고요.
예,
이게 일 단입니다. 여기까지 높이가 이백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점 일 미터 지하실은 웬만하면 통과된다고 보시면 돼요.
응, 아,
보통 이 점 일 미터라도 딱 이 점 일로 안 잘라놓기 때문에 지금까지 통과 못하신 분은 안 계세요.
예,
근데 확인은 하셔야 됩니다.
아, 음, 아,
그래도 만약에 꼭 들어가셔야 된다고 하면은 뒤로 제껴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아, 제껴서,
네, 그리고 나오실 때는 괜찮아? 네, 짐 위에 얹으시고요.
음,
자, 일 단에서 이 단을 네, 이렇게 예.
자, 일 단, 이 단 이렇게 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높이가. 예, 예,
예, 아, 됐습니다.
예.
좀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예, 자. 자, 사모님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예, 예. <laughs> 우리 저기, 음, 아, 우리, 우리 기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예?
이름?
아, 이선철이요.
이성철 씨?
예.
어, 아, 미남이에요. 예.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아주, 아주 잘해. 예. 그래서, 어, 맨날 양봉만 할 게 아니고, 어, 제가 양봉을 하니까 양봉 얘기 하는데요. 예. 또 놀러도 다니고, 예, 재밌게 이렇게, 어, 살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완전, 완전 전문이에요. 예. 한 삼, 사십 분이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어, 레일이, 레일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어.
아, 뚫어. 아, 뚫지 마, 뚫지 마. 이따 얘기할게요.
예. 그리고 이제 제 영상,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은 그것도 탄력바를 다른 분들은 안 주는데 탄력바를 서비스를 하나씩 준다고 그러니까, 예, 꼭 이 영상 보고 왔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 이미 다 만들어져, 만들어져 놨기 때문에요. 그냥 장착하고, 예, 호를 입히고, 입히고, 이제 사용, 어떻게 쓸 수 있는 거 이제 쓰라고 하고, 아주 뭐 여기 뭐 체계적으로 탁탁탁탁 잘 돼 있네. 음. 익산에서 인천까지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전화만 하고 오시면은 언제든지 그냥 그 더블캡도 되고요. 예. 종류마다 이렇게 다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사장님, 채널 이름이 뭐라고요?
어, 채널, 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아, 예, 예.
예. 자, 이렇게 보면 이 안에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호루를 이렇게 만드는, 어, 공장이에요. 다이렉트 공장에서 만들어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있어서 이렇게 다 준비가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고, 예, 이렇게 전부 돼 있습니다. 준비가 딱 돼 있어서 오기만 하면, 오시기만 하면 그냥 와서 장착만 하시면 됩니다. 장착. 예.
사장님, 여기 시공은 됐고요.
예.
설명드릴게요, 설명.
아, 시공이 끝났어 벌써?
예, 끝났어요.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예.
예, 예,
어, 설명하시는 거 찍으셔도 되고, 예, 뭐 기존에 동영상도 있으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자, 먼저 요거 있잖아요. 아, 사장님 접어서 가실 거죠?
오, 접어서 갈 거죠?
예.
응.
자, 요거. 예, 요거 항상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예,
예, 그래야 바람 불어도 뒤로 밀리지 않아요.
예, 예, 예,
두 번째, 이거는 이렇게 올려주셔야 지퍼가 다 끝까지 내려옵니다.
예,
걸리잖아요.
그렇죠.
들어서 이렇게 지퍼를 먼저 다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고무줄 묶어주시는 거예요.
아, 음,
지퍼는 내렸다고 치겠습니다.
예,
자, 보통 어떻게 묶냐면 가운데 기준으로 앞에 있는 거는 다 앞쪽으로 당겨주시고요. 뒤, 뒤에 있는 거는 다 뒤쪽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이거는 다 잘 지켜주세요.
예, 음,
근데 어디서 어긋나냐면 여기서 어긋납니다.
예,
뒤에 묶을 데가 없기 때문에.
음,
예. 그렇다고 이걸 뒤로 당겨버리면 울어버리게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예, 예,
지퍼는 이렇게 하면 다 내려옵니다.
예,
여유가 있기 때문에 리프트용으로 해놔서.
예,
자, 그 다음에 가운데 기준으로 이쪽은 앞이니까 여기까지 다 잘 지켜주세요.
음,
그런데 문제는 여기, 여기서 문제가 생기세요. 어, 묶을 데가 없죠? 자, 요렇게 안으로 당겨주시면 앞으로 당긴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예, 음,
이해되시나요?
예,
자, 그 다음 시내 다니실 때는 대충 이렇게 묶으시면 되고, 고속도로 다니실 때는 이렇게 다니시면 펄럭거리세요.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아,
선철아, 저 설명 좀 바톤 좀 터치하겠습니다. 선철아, 설명 좀 네가 해.
예,
죄송합니다, 사장님. 예, 아, 여기서 차를
네, 이제 이 가운데 기준으로 두 개는 대각선 앞쪽으로 당겨주시고 이 두 개는 대각선 뒤쪽으로 해서 이 양쪽으로 잡아당겨주셔야지 최대한 덜 펄럭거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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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아래도 마찬가지로 여기 두 개는 대각선 뒤로, 이거는 대각선 앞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시고, 이 앞문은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타시니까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시고, 뒷문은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내려오시면 되시고, 그래서 고무줄을 이렇게 묶으시면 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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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바라는 그냥 밀어버리시면 이 사이로 호루가 찝히셔서 안 잡혀지세요.
예,
그래서 이거 위로 접으셔야지 이렇게 접혀지시는 건데, 물건 실을 때마다 매번 그렇게 하실 수 없으시니까 이제 이렇게 치고 갔다가 물건 실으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고무줄 다 풀어주시고, 고무줄 다 풀어주시고 앞에 지퍼 열어주시고,
음, 예, 예,
이거 걸려있는 거 풀어주시고,
예,
여기 것도 끝까지 펴주시고,
예,
네, 뒤로 오셔서 뒤에 걸려있는 거 풀어주시고, 이제 그냥 밀어버리시면 이 사이에 호루가 찝히시니까 안 접혀지시니까 이렇게 미시면서 이 옆을 들어주시면 돼요.
예. 예. 예.
들어주시면서 밀고 걸고 이제 옆문 따고 뒷문 따고 물건 실으시고, 만약 반대도 열고 싶다 하시면 저쪽도 가셔서 미시면 되는데 이쪽만 이렇게 해놓으면 저쪽이 살짝 찝히실려 하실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살짝 빼주셨다가 들어서 밀어주시면 되세요.
예. 예.
그리고 물건 다 실으셨으면 풀어서 뽑고 위에 거 동그라미 아까 풀었던 거 걸쳐주시고 여기서 쭉 당겨주시면 되세요.
음. 음. 예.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이제 호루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접어갖고 가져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자, 이제 호루 접으실 때는 뒷문부터 접으시는데 뒷문 이 가운데를 잡고
예.
삼각형 접어주시고
예.
삼각형 접어주시고 반 접고 여기서부터 말아 올려주시면 되세요. 걸어 올리셔서 이 안에 고리로 이렇게 걸어주시고,
예, 고리로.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제 단을, 호를 접으실 때는 단을 다 낮춰주셔야 되는데, 예, 단을 낮추실 때는 호루가 너무 이렇게 팽팽하게 쳐져 있으면 힘드세요.
예. 예, 단을. 예.
그러니까 살짝 이 정도 앞으로 빼놔주시고, 이제 여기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음. 네.
이거 눌러서 앞뒤로 흔들어서 살짝 내려주시고, 반대편도 눌러서 앞뒤로 흔들어서 살짝 내려주시고, 보시면 이게 일 단 높이세요.
네.
그리고 올리실 때는 뭐 누르실 필요 없으시고 그냥 들어만 주시면 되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단 다 낮춰주시고,
자, 높이가 일 단, 이 단 지금 조정, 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단 다 낮춰주시고, 이제 접으실 때는 여기 밟고 올라오셔갖고 이제 이 맨 아래를 잡으셔서 앞에 것까지 올라오시게끔 한 번에 이렇게 쳐주신 다음에, 사장님 귀찮으시면 여기까지만 해서 이 정도 한 번만 접으셔도 돼요.
예. 예. 예.
근데 깔끔히 접고 싶다 하시면 더 당기셔갖고 이 회색 띠까지, 이 회색 띠까지 접어주시고 이렇게 펴, 펴주시고, 이제 혼자 하실 때는 이 앞으로, 이 앞으로 오셔서
어. 어, 깔끔히 적고 싶어요. 예. 예, 회색 띠까지.
앞에도 마찬가지로 회색 띠까지 접어주시고 반 접, 반, 이렇게 한번 반을 접어주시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귀찮으시면 여기까지만 해서 한 번만 접으시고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서 두 번 접어주시고,
음. 예.
자, 이제 뒤에 오셔서 여기도 한번 이렇게 접어주시고, 접으실 때 여기까지 중앙 띠까지 이렇게 접어놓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맨 아래 잡고 앞에 것까지 올라오게끔 한 번에 치신 다음에 쭉 당겨서 회색 띠까지 보이실 때까지 접고 이렇게 반 살짝 접어주신 다음에 앞에도 똑같이 회색 띠까지.
예. 그, 예. 음. 호루, 호루가 굉장히 튼튼한데, 어, 수명이 어느 정도 봐요?
예. 어, 뭐 쓰시는 것마다 다르신데 길게 쓰시는 분들은 뭐 칠 년, 팔 년도 쓰시는데 어, 사장님들마다 뭐 험하게 쓰시는 분들은 좀 더 빨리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웬만큼 오래 쓰시고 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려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언제든 오시면 되시니까 찢어져도 오시면 되시, 수리가 돼요.
아, 수리가, 예, 예.
예.
나중에 이제 천은 이제 낡으면은, 낡았다가 하면 천만 바꾸면 되겠네요.
어, 그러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보통 다 안 가시고 그냥 수리해서 쓰세요, 많이.
예, 예.
예.
그럼 십 년, 약 십 년 이상은 무난하게 쓴다?
어, 십 년까지 모르겠는데 사장님들 사용하시는 것마다 다르세요.
예.
근데 차, 차 폐차하시기 전까지는 쓰시니까.
아, 아, 한 번 하면은 폐차하기 전까지 쓴답니다.
예. 예. 그리고 뒷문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제 쭉 미시면 되는데 갑바가 새 거다 보니까 처음에 길이 안 들여져 있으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밀면서 사이사이로 이렇게 사이사이로 잘 넣어주시고 앞에도 이렇게 다 깔끔히 넣어주시고 이렇게 고무줄 튀어나온 것도 앞으로 넣어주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끝까지 쭉 밀어주신 다음에 위에 거 먼저 걸쳐주시고 아래 거 채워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밀어서 위에 거 채워주시고 아래 거 채워주시고, 그리고 이거 옆으로 나오면 펄럭거리니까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고, 이 천도
예. 예. 음. 음. 예. 앞에, 앞에 것도 접어갖고 올려야 될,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접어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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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접, 뭐 접어드리, 예, 예, 그거, 그거 이따 다 하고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뒤에가 안 보이니까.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접으시면 되시고, 여기까지 접어주셔야지 여기가 안 나오니까 최대한 덜 펄럭거리세요.
예. 예,
그리고 만약 사장님 낮은 데 들어가신다 하시면 이 위에 것만 풀으시고
예,
아래 거 걸려 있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눕히시면 눕혀지시는 건데 호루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시니까 이거 옷 들듯이 들어주시고 눕히시면 되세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안 걸려 있으시면 뒤로 다 빠져버리니까 이게 꼭 걸려져 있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게 운전하다 빠지실 수도 있으세요.
음,
그러니까 한 바퀴 목에다 둘러서 앞에 거 동그라미에 걸쳐주시면 되시고요.
음,
어, 설명은 거의 다 됐고, 천 같은 거는 많이 쪄주시면 오시면 되시고, 다 수리해드리니까 오시면 되시고, 이런 철자재들은 비용 나오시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으시고, 그리고 천은 수리는 되는데 막 이렇게 개조 뭐 저렇게 개조해달라고 이런 거는 안 되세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만 알고 있으시면 되시고, 이거 접어드리고, 자, 이거 유리창을 뚫어드릴까요? 막아드릴까요?
그냥, 아니, 안 뚫고, 예, 예,
안 뚫고? 왜냐면 이 투명한 원단이 이 원단보다 약하세요.
예, 예,
그래서 쓰다 보면은 이게 먼저 찢어지세요. 그래서 때가 타면 나중에 안 보여지세요.
예, 음.
그래서 사장님 여기 안 보신다면 막는 걸 추천해드리고, 예, 예, 접어 놓을게요.
그러니까 뒤로 접어, 위로 올려버리면은, 예, 예, 예. 예. 어, 이제 특징이, 이제 이 호루, 호루가 앞으로 다 밀리기 때문에, 아, 짐 싣고, 짐을 싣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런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 호루의 특징입니다. 아.
아, 앞문 접어달라고 하죠.
저는 이제 뭐, 물건도 싣지만은, 주로 캠핑용으로 일 년에, 예.
이건 안, 안 한다고 하죠.
사장님, 이거 그 뭐지? 탄력바 드리는 거는 삼월까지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해드릴게요.
네. 음. 삼월 달까지?
너무, 너무 길게 끌면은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다른 분들도.
음. 음.
응, 다른 못 받은 분들도 계실 거니까 분명히.
그렇지. 음. 어, 탄력바 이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은 어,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어, 삼월 말까지 한해서 어, 주신다고, 주신다고 했으니까요. 음, 삼월, 예.
드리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받으신 분들은 또 억울하니까.
뭐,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예, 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안에 오시면 오시는 분들 한해서 탄력바를 이 영상 보시고 오신 분들은 탄력바를 하나 서비스를 서비스 드린다고 그러니까요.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에이에스. 아, 예, 예, 예.
예, 만약 아니 오셔도 되는데 사장님께서 오기 힘드시니까 머니까.
모르니까. 응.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잠시만요. 가스토치 한 번만.
음.
집에 이런 가스토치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아, 가스토치.
예, 가스토치 하나 있으시면은 이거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만약 여기, 여기가 이렇게 찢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찢어졌으면 어, 여기 이렇게 요거를 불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예, 예, 예. 어, 어,
그냥 아무것도 안 붙여도 붙습니다.
예, 아, 오케이.
자, 붙는데 한 번 붙여서는 덜렁덜렁 해요.
예, 예, 예.
이런 데는 장갑을 이런 걸 끼시면 안 되고 무조건 뭐 면장갑이나 이런 걸 껴주셔야 돼요.
좀 한 번 더, 음,
예, 이건 지금 제가 그냥 하, 보여드리는 거니까 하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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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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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이제 곧 열을 좀 더 가해서 해야 되겠네. 어, 고무 재질인가, 가 봅니다.
예, 예, 이렇게 녹여서 붙이시면 되고, 어, 이거는 지금 저희가 연습을 하니까 그러는 거고, 실제로는 이 천막이 이렇게 떠 있잖아요.
네. 음,
이렇게 하면 찌글찌글해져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안에서 누군가 판으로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 훨씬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아, 판에서, 어, 안에서 이렇게 베고 있을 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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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 그 차량용 호루, 호루, 프로 호루에 와서 왔습니다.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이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짐을 싣고 뭐 할 때 전혀, 전혀 문제가 없이, 어, 짐을 싣고, 그 다음에 이제 저처럼 짐을 싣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그 캠핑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놨다가, 어, 필요할 때, 예, 쳐서, 어, 캠핑용 텐트로, 그 다음에 캠핑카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어, 장점이 되는, 어, 호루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인천에 와서 이렇게, 어, 차량용 호루에 와서 한번 좋은 영상 찍어봅니다. 자, 이상, 어, 꿀벌 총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